이랑요. 그리고 감자랑
탄산
슬로우로 찍으면?
안에 뭐 팽이버섯이야?
아니, 양배추랑 숙주가 있어.
양배추.
여기에다가 민트랑 고수를 넣어.
괜찮은데?
응.
아니,
아, 나 고수 어떻게 해? 나 고수 좋아졌어, 어떻게 해? 나 원래 못 먹었는데.
저 죄송한데
튀 소스를 이용해서 만든 캐러멜을 베이스로 버섯 소스를 준비해드렸습니다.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달려.
입맛이 싸구려라.
저도
맥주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입맛이 싸구려.
밑에, 밑에 거를 듬뿍 찍고 꽈리고추랑
이게 뭐라 했죠?
이건 캐러멜 양파 아니야?
감자예요?
어, 이거. 맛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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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콧구멍 커져요?
아, 커져. 이 소스가 진짜 킥이야.
뭐야?
야, 너 오길 잘했지? 내가 너 여기 오면 진짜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다니까?
어떤?
꽈리고추랑.
야, 이건 비건할 수 있어.
이거 봐.
아, 뭔 비건이야. 소고기 이제 들어간 것 같아.
너 그거 소시지 먹었잖아.
와인 진짜.
와인도 똑같아, 맞지?
나 지금 여기 빨개졌어요? 여기 뜨거워.
여기가 빨개. 볼이 빨개.
어, 여기는 볼터치하고 왔는데 아까보다 빨개?
아니, 아까보다 빨개.
미쳤다. 올라와.
아니, 끝나고 티 내줘야지.
더워.
이거를 더 놔둬야.
아, 나 풀릴 것 같아.
이거 다 레몬이야?
요거는 코세. 아 저거는 이제 리구리아 지방 이탈리아 거고요. 리구리아 레몬그라스 베이스 아, 베사남식 소스 사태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크라든가 우디한 뉘앙스를 조금 갖고 있어서.
아, 네.
자, 이렇게 또 잘라놨대요. 멋지게. 이야.
조전하고.
다들 왜 그래?
이것도 레몬그라스 맛 나.
잠시만, 잠시만. 먹어볼게요.
뭐라고?
재채기?
네.
이제 타- 약간 당도는 웰치스보다 조금 낮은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화이트보다 훨씬 옅어.
근데 funky하지 않아 좀?
향 개 좋아.
약간 funky한 게 약간 쿰쿰하고 약간 튀는 느낌?
아니 좀만 더 기다렸다 먹어봐.
V 스티커가 있으면 수입사가 갱대라는 수입사거든요.
네.
근데 이부 이 회사가 어느 뭘로 말할 것 같으면 전주의 베테랑 칼국수집 아들내미가 차리신 수입사세요.
아. 다시.
난 딱 그 쿵푸 냄새를 몰랐는데 가죽이라니까 딱 알겠어.
가죽?
그러니까 약간 쿰쿰한 게 약간 나한테 funky한 느낌. 저는 여름 아니면 화이트 잘 안 마셔.
뽀득뽀득거린다 해야 되나?
음.
그 느낌이 좀 나도 냄새. 아, 재채기 좀 심해. 일단 둘 다 좋아.
나도 그 맛 알아. 떫은 각 천장에 들러붙는 맛.
화이트 첫장에는 요새는 좀 미네랄 감도 높은 그런 친구들을 좀 많이 가져왔었어가지고 예, 좀 funky한 친구들보다 좀 minerality 컬리플라워인데요. 맨 밑에 이제 아, Indian curry base로 해서 컬리플라워 퓨레랑 그다음에 컬리플라워 피클 맨 위에는 이제 스파
진짜 대, 어?
빨개져서?
아, 마, 마비 오는데?
부드러워.
아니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에요, 여러분. 빨리 이거 해주세요.
주책 맞으자 내가.
눈동자에 치열수 한번 해주세요. 눈동자에. 이분은 그냥 마신다.
이거는 치 여기 여기 caramelizing 된 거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토마토 양.
사랑하지.
나 왜 안 갔다 했을까?
가지고 제가 준비해드렸어요. 주변에 granita는 이제 blood orange, 그래 타마린드.
초콜릿이랑 섞어서 그렇게 튀지 않아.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알죠?
빨리 입에 넣어. 쫄지. 무화과 맛 쩔지. 이 오일이 완전 무화과
두리안이 막 그렇게 막 그러지 않네.
아니 울 거니? 원주야 우니?
이거 보라카이 냄새인데?
보라카이 냄새 나 몰라 보라카이 안 가봤어.
보라카 보라카이 안 가봐서 모른다.
아니 상큼한 맛이 뭐지? 이 휘발유 냄새.
피부가 아니 나 이런 혀버스 좋다.
아니 근데 이
진짜 양해 구해볼까?
응?
양해 구해볼까요? 오일 조금만 더 뿌려달라고?
맛있다.
진짜 죄송한데 여기 오일 한 번만 더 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이 언니의 재미.
아 이 찌꺼기까지 나오는구나.
거의 코 판다. 우리?
나 이거 해야겠다.
어떻게?
안 찍게.
이, 이 차는 오... 앞으로 좀 가줄래요?
저 sweet함.
저 sweet한. 아, 나 이 식초 진짜 미쳤다.
우리를 위한 자리인가?
뭐지 이거?
근데
동해산 골방입니다.
유동 아니에요, 유동?
유동, 유동 아닙니다. 유동은 이탈리 저기 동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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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표.
동표.
진짜. 아니 왜 손에 뿌리냐?
아니 왜 이렇게 쪼르르 나와? 됐어 됐어.
아, 치즈 들어있네?
오지네.
언니 미안한데 흰자야.
아 진짜 웃겨.
아, 기다려봐. 내가 검증해볼게요.
Damn.
미안해. 흰자야.
Fight your 뭐지? 진짜 웃겨.
흰자인데 치즈래요. 있는 건가?
어.
Yes, yes. One, two, three, go! 하지마.
아 졸려 진짜.
오늘은 가지마. 아니 어디가 어디 가냐고요? 어디 가요?
가야지.
아니 우리 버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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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진짜 미안한데 아니 진짜
왜 안 취했어 오늘?
뭐 안 취, 취했는데 우리는 더
진짜 안 취했어 오늘 이 정도면.
누가 갔어요?
너 진짜 집에 안 갈 거니 원주야?
가방 가방.
이야. 8시까지 놀 수 있어. 2시간 나지 출근.
어?
아, 같이 일하는 친구지. 연락해.
어.
원한다면 언제?